믿기지 않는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글로벌 기업 삼성이 헝가리에서 완전 철수하자 한 나라의 경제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무려 삼만 명이 실직하고 지역 세수가 사십 퍼센트 증발하며 집값이 사십 퍼센트 폭락하는 전례 없는 경제 대참사가 벌어진 것입니다. 작은 나라가 한국을 무시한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과연 이 모든 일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시 헝가리 경제부 페테르 차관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는 정말 어리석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 정부 고위 관료들이 모인 긴급 회의에서 삼성에 대한 강력한 규제안이 상정되었습니다. 세금을 두 배로 인상하고 환경 규제를 대폭 강화하며 오십억 유로의 벌금까지 부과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이미 결정된 듯 했습니다. 한국 기업 따위 없어도 헝가리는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는 오만한 발언들이 쏟아졌습니다. 저 역시 그 분위기에 휩쓸려 결국 찬성표를 던지고 말았습니다. 외교부의 몇몇 관료들만이 삼만 명의 일자리가 위험하다며 반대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완전히 묵살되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몰랐습니다. 이 결정이 얼마나 참혹한 결과를 가져올지를. 삼성 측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이들은 헝가리 정부의 긴급 면담을 요청하며 자신들의 기여도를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연간 이백억 유로를 수출하고 삼만 명을 고용하며 오십억 유로의 장학금을 지원해왔습니다. 헝가리 경제에 없어서는 안 될 파트너입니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관료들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곧 진출할 예정이니 걱정 말라는 것이었죠. 그 순간부터 헝가리 전역에서 삼성을 겨냥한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환경단체들의 대규모 시위가 연일 이어졌고 언론들은 삼성의 환경 파괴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검찰은 삼성에 대한 표적 수사를 시작했고 모든 화살이 삼성만을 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상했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너무 조직적으로 계획적으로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마치 누군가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 일 운명의 날이었습니다. 삼성 본사에서 긴급 이사회가 열렸고 그 결과는 모든 사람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헝가리에서의 완전 철수 발표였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규제 환경과 차별적 대우로 인해 더 이상 헝가리에서 사업을 지속할 수 없다는 것이 공식 입장이었습니다. 뉴스가 발표되자마자 헝가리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삼만 명의 직장인들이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었고 헝가리 증시는 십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헝가리 통화 포린트는 유로 대비 이십 퍼센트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협력업체 대표들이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습니다. 직원들 월급도 줄 수 없게 됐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그제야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삼성이 얼마나 헝가리 경제에 중요한 존재였는지를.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늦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이었죠. 괴드시 지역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삼성 공장에 있던 이하 도, 도시는 헝가리 경제의 보석이었는데 이제는 폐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상가들이 하나둘씩 문을 닫기 시작했고 임대 표시가 붙은 건물들이 거리마다 늘어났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부동산 시장의 붕괴였습니다. 집값이 사십 퍼센트 폭락하면서 수많은 가정이 경제적 파탄에 직면했습니다. 저는 직접 삼성 직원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열심히 일했을 뿐인데 왜 우리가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더 참혹한 것은 자살 시도가 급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 통계에 따르면 해당 지역의 자살 시도가 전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헝가리 총리가 뒤늦게 삼성을 붙잡아야 한다고 외쳤지만 이미 모든 것이 늦어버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의 오만함이 수만 명의 삶을 파괴해버린 것입니다. 진실은 항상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의 배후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단서는 환경단체들의 후원금이었습니다. 이들의 계좌를 추적해보니 홍콩과 싱가포르의 익명 계좌에서 거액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벌라즈 차관이 중국 씨에이티엘 임원들과 스위스에서 비밀 회동을 가졌다는 정보였습니다. 그의 스위스 계좌에도 의문의 거액이 입금되어 있었죠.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중국의 프로젝트 드래곤 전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오 단계 계획은 정교했습니다. 첫째, 환경단체에 자금을 지원하여 여론을 조성하고, 둘째, 언론을 통해 반한 감정을 확산시키며, 셋째, 정부에 로비하여 규제를 강화하고, 넷째, 경쟁사를 철수시킨 다음, 다섯째, 중국 기업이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중국의 경제 전쟁 도구로 이용당한 것이었습니다. 진실을 깨달은 헝가리 정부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총리는 직접 한국으로 날아가 공식 사과했습니다.
작은 나라의 오만함이 소중한 파트너를 잃을 뻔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 역시 총리와 함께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우리는 삼성과 한국 정부의 모든 진실을 낱낱이 밝혔습니다. 중국의 경제 공작 증거들을 모두 공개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한국 측의 반응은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실을 인정하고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 사건은 유럽 전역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각국 언론들이 이십일 세기 경제전쟁의 진실, 중국의 숨겨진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대서특필했습니다. 유럽 각국은 자국 내 중국 기업들의 활동을 재점검하기 시작했고 경제 안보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정부와 삼성의 관대함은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었습니다. 장시간의 논의 끝에 삼성은 단계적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다만 예전 규모의 절반 수준으로 제한했습니다. 신뢰는 한 번 깨지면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라는 것이 그들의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의미 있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삼성은 헝가리의 K-테크 교육센터를 설립하여 헝가리 청년들에게 최신 기술을 무료로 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엔지니어가 헝가리 청년들에게 한 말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기술은 숨기면 썩습니다. 진짜 경쟁력은 함께 나누는 신뢰에서 나옵니다. 이 말은 헝가리 국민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괴드시 지역에 다시 활기가 돌기 시작했고 젊은이들이 한국 기술자들에게 배우려고 줄을 섰습니다. 삼성의 복귀와 함께 협력 업체들도 하나둘씩 문을 열기 시작했고 지역 경제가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괴드시는 다시 살아났지만 그 상처는 여전히 깊습니다. 완전한 회복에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 사건을 겪으며 저는 깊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오만은 재앙의 시작이고 겸손은 지혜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리고 작은 나라는 없다는 것을, 작은 생각만 있을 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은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믿을 수 있는 동맹, 진짜 파트너임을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보복 대신 용서를, 분노 대신 이해를, 단절 대신 협력을 선택한 것입니다. 저는 이제 헝가리 한국 경제협력위원회 위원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 두 나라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짐합니다. 다시는 오만하지 않겠다고, 진정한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잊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한 이유가 아닐까요? 진정한 강함은 보복이 아닌 포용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준 것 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한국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 낭독방이었습니다.